네, 자, 일단 지금 십육 강 세 번째 경기고요. 네, 지금 보시는 선수가 이제 바로 왕좌 루시안.
루시안 선수, 어, 안양에서 이십팔 서버네요.
네.
아, 강일현 선수고, 역시나 폭주 레오나, 폭주 이오리, 아, 좋은 캐릭터를 좋아한다.
아,
아, 일반적인 선수네요.
네네. 아, 폭주 이오리는 사실 누구나 갖고 싶은 캐릭터 아니겠습니까?
아, 근데 방금 나왔는데 그렇게 되는 경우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럼요.
그러니까 아, 언제 세울 것이냐, 어떠한 전략을 세울 것이냐, 어쨌든 한 턴을 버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무조건 폭주 이오리라고 해서 무조건 승리를 가져간다, 레오나 갖고 간다고 무조건 이긴다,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이게 조합의 힘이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선수 시크릿 강덕 선수입니다.
어, 클락과 사이슈.
전주에서 왔어요. 아, 네.
클락과 사이슈? 어, 글쎄요. 어떠한 그 어떤 전략 전술을 좀 가지고 있는지는 좀 더 지켜는 봐야 되겠습니다.
네네. 지금 팔십 후반 서버의 위상을 높이겠다라는 출사표를 던지면서, 네, 삼십 일 자영업 하시는 분이에요.
네. 어, 네. 네. <laughs> 중요하죠, 중요하죠.
어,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영업자, 아, 좋습니다.
네.
네.
아, 갑자기, 네, 어, 네. 아, 우리 또 전주에서 오신 그, 뭐랄까, 위상을 높이, 높이겠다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앞서 또 십육 강 이 경기처럼 그런 경기가 나오면 안 되거든요. 너무 스피디한 경기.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십육 강 세 번째 경기.
근데 뭐 선수들 입장에서 빨리 이기는 게 좋으니까요.
아, 이기는 입장에서 그렇지만 또 지는 입장에서 또 사실 좀 부끄럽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아, <laughs> 네.
네. 저 얼굴 다 보여줬는데.
네네네. 좀 아쉽겠죠?
네. 네. 자, 일단 선호하는 캐릭터와는 별개로, 네, 별개로 어, 경기는 운영이 됩니다만.
네.
자, 십육 강 세 번째 경기 강일현 선수와 강덕 선수의 대결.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아, 뭐랄까요. 얼굴에 어떤 그 강력한 승리에 대한 의지가, 아, 눈에 보입니다.
네. 강덕 선수는 굉장히 평온해 보여요.
아, 그런가요?
헝그리앱티비, 헝그리앱티비하고 좀 굉장히 좀 많이 와본 듯한 그런 그 익숙한, 네, 표정입니다.
<laughs> 네.
여유가 있어요, 지금. 시크릿을 약간 이것은 어, 본인의 자영업을 하시는데 아마 포차나 이런 쪽으로 좀 운영을 하신 게 아닌가. 쓰리.
아, 여자친구일 수도 있고요.
근, 아, 그렇죠.
네.
네, 다양한 해석이 가능합니다만 역시나 로그인하는 과정 중에 네, 약간의 어, 우리가 또 delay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가능합니다. 네. 네. 네.
아, 다시 한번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선수들이 이제 본인 앞서도 말씀드리지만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본인 계정이 아니고 대회 전용 계정이다 보니까 네, 로그인 아이디 비밀번호를 또 받아서 다시 로그인을 하고 하다 보니 비밀번호가 일단 내게 아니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우리 미모에 맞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도와줘야 돼요. 네. 그것만 마무리가 되면 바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플랫폼상의 이제 모바일상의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네.
지금 현재.
네.
네.
어, 개인적으로는 이제 유리와, 아, 마이 둘 중에, 아, 이거 바로 들어가네요.
네. 네.
<laughs> 아, 그렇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상형이 마이거든요. 네. 저는 귀여운 스타일보다는 좀 약간 섹시한 스타일 좋아해서.
네. 네. 저랑 정반대시네요.
아, 그러니까. 우리 싸울 일이 없어요.
네. 그, 다행입니다.
그래서. 네네. 어차피 둘 다 유부남이니라. <laughs> 자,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아, 이게 또 말씀, 아, 근데 말씀을 드려도 되는 게 어차피 패가 까져 있기 때문에.
밴 픽입니다. 네. 네. 어. 그죠, 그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후턴에서 아무래도 이제 이오리하고 레오나를 동시에 가져갈 확률이 좀 더 높다라고 봤을 때, 아, 이제 강혜련 선수가 과연 앞으로, 아, 이것도 말씀 못 드리는 게 또 하나 또 생겼네요.
이거는 맞아요. 네네.
아, 이건 진짜 미치고 팔짝 뛰는 십육 강 세 번째 경기.
아! 네.
이거는 뭐, 아, 일단 들어가면, 아유, 그냥 다, 예.
네, 들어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여지는 캐릭터 같은 경우에, 경우에 말씀드려도 되는 상황입니다만 지금 안 보여진 블라인드된 픽이 사실상 지금 굉장히 경기 흐름상 좌지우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지금 객석에서도 수렁수렁 이고 있습니다.
네. 아우, 아우, 네. 네. 자. 네.
아, 지금 이제 두 턴 남았거든요. 아, 선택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런데 이제 알죠?
아직까지는 서로 몰라요. 아직까지 몰라요.
이제 알죠?
네, 이제 알죠, 이제 알죠.
자, 이제는 슬슬 어, 상대방에 대한 그 덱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이 됐고, 어, 아까 나왔었던 어떤 폭주 이오리와 폭주 레오나의 어떤 존재를 서로가 이제 확인을 했기 때문에 과연 그것을 이제 몇 턴째에 사용할 것이냐.
맞습니다. 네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서 이제 리얼 제로가 한 번 더 뿜어져 나왔다라는 거. 이거 굉장히 골치, 장기전으로 가면 갈수록 굉장히 골치 아파질 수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까 뭐 십육 강 첫 번째 경기에도 이미 나왔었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단일 데미지의 강력함을 뽐내고 있는 이제 폭주 레오나를 이용을 해서 얼마나 빠르게 상대방의 아, 뒷라인의 강력한 저 어, 리얼 제로나 이게 폭주, 폭주 유리가 일단은 선타겠죠.
네. 네네.
그리고 얼마나, 그렇죠.
공격해를 얼마나 빨리 눕히느냐.
빨리 잡아내느냐.
네네.
그래서 분노 조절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분노, 분노, 분노를
네. 어, 지금 경기는 맞아요.
웬만해서는 아마 잘 안 쓸 거예요, 필살기.
그리고 상대방의 움직임을 먼저 보고 좀 선택을 하려는 움직임이 좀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네, 뭐 지금 필살기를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분노가 찬다고 막 쓰면 안 되거든요.
네. 슬슬 긁죠. 어, 네. 아, 그렇죠. 거기다 리얼 제로의 어떤 그 가드 흡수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네.
아, 씨, 앞쪽으로 같이 세우네요.
네. 자, 일단 어, 근데 좀 체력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아, 네. 죽기 전에 그렇다고 해서 뭔가를 이제 다 사용하기보다는, 왜냐면 분노를 채워줬을 때 바로 본인이 역공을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아껴줄 수도 있겠고요.
맞습니다. 네, 일종의 반격을 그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네. 자, 체력 바꿔주죠. 위치, 위치.
상대방 캐릭터에 대한 그 분석도 네.
머리 좀 써야 돼요. 아, 이거 다 들어가네. 다 들어가네. 어차피, 어차피 다음 턴에 뭔가를 들어가기보단 폭주 레오나의 힘을 최대한 이용을 해서, 아, 앞라인에 빠른, 빠른 공격.
아오! 네. 와, 지금 야, 진짜 폭주레오나 지금, 지금 단일 데미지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스턴! 에에에. 그렇죠?
네.
일단은 뭐 마무리가 되고 안 되고를 일단 기본적으로 떠나서 스턴이 걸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그래도 마무리가 되네요. 예, 확실하게 리얼 제로 빨리 섞어냈다.
네, 어, 이렇게 되면은
어, 잡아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시크릿 선수가 지금 상당히 압도하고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네. 그러니까 좀 아쉽게 됐죠. 아무래도 리얼 제로를 사용함에 있어서 조금 더, 아, 끌고 갈 수 있을 텐데 말이죠.
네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고민이 좀 많이 되겠는데요.
거기다가 마이가 나왔어요. 근데 마이가 나왔, 나왔는데 지금 뭐 예쁘죠.
네.
어, 마이 자체는 예쁘지만은 기본, 아, 이렇게 막 기본 레오나 스킬이고요.
네네. 네.
어, 마이의 데미지가 잘못 들어갔을 때 지금 사용을 안 하잖아요.
네네.
예, 필살기 사용 안 하면서 상대방 분노 게이지를 최대한 안 주겠다.
주지 않겠다. 네.
그렇죠. 이제 그런 방식으로 계속해서 흘러가는 거고, 이제는 폭주요리를 이용해서 데미지 넣을 수 있는 거 최대한 많이 넣어줘야 됩니다.
주지 않겠다. 네.
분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최대한 사용을 좀 해주면서 최대한 분노 요리의 데미지를 어, 우겨 넣는 게 아, 주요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되겠네요.
네네. 네. 사실 이제 분각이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상대방으로 하여금 굉장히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뭐 흡혈도 있겠다.
네네.
충분히 싸울 만할 것 같아요. 자, 렉션 나왔고요.
아, 자, 필살기, 네.
아, 뒷라인 계속 노리죠.
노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최대한 어쨌든 상대방도 폭주 레오나가 있는 상황에서 자, 그, 그냥 이 가운데 열을 계속 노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어쨌든 폭주 레오나는 잡고 싶을 테니까 말이죠. 네.
어, 자, 일단 가드 벗겨냈고.
네.
오!
자, 그리고 필살기까지 썼고 이거 마무리됩니다.
네. 야, 이거 상당히 많이 들어갔거든요, 데미지.
네. 아, 이제 분위기가 분위기가 이제 조금씩 좀 흘러갈 수 있을 것 같기는 하나 다시 일단 에어폰을 세우고요.
네, 미아까지. 네. 네네, 일단 다시.
그러니까 사실 이 퍼센테이지로 계속해서 어떤 캐릭터를 부활시킬 수 있다라는 점이 어떤 뭐 겐이치를 사용함에 있어서도 느낌이 좋지요.
네네. 아, 경기 끝났습니다.
예, 마무리됐네요.
네. 아. 자, 시크릿 슬 강덕 선수가 팔 강으로 합류합니다.
이거 이렇게 되면은 계속해서 오른쪽에 있는 선수가 예, 승리를 가져가는 그런 느낌이죠.
맞습니다.
예.
네. 어. 자, 이렇게 되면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선수들, 다음 선수들이 부담이 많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아, 그럼요. 저 위치에 서고 싶지 않다라든가, 어, <laughs> 그러니까요.
네. 네. 나는 유리 옆에 쓰고 싶지 않다, 갑자기. 본의 아니게 유리가 싫어질 수 있어요.
괜히, 괜히 유리가 패배의 아이콘이 되어가고 있는 듯한 괜히 쓸데없는 그런 느낌들 충분히 들 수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아, 마이가 승리의 아이콘? 아, 이거 좀 이상한데요, 뭔가.
그러니까요.
네.
자, 마이가 지금 굉장히 압도적으로 지금 전 경기를 리드하면서 지금 방금 보셨다시피 전주에서 올라오신 네, 시크릿 슬 강덕 선수가 팔 강 카드에 합류합니다.
네. 네. 네.